명절날 집에 아이들 웃음소리 한 번 안 울려 퍼진다면 그게 부모의 죄입니까? 저 박성호, 육십구 세, 은퇴한 국어교사입니다. 삼십육 년 교직 생활 동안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쳤지만 정작 제 아들만큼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올 추석도 아들 도윤이와 며느리 윤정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이번 추석에는 회사에서 급히 출근하래요. 정말 어쩔 수 없어서요. 하지만 제 귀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 티비 예능 프로그램 소리, 모두 아들 집 아파트에서 흘러나오고 있었거든요. 삼백일 동 천이백오 호. 제가 전세금까지 대줘서 들어간 그 집에서 말입니다. 아내 영순이는 벌써 삼 일째 추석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손자 지훈이가 좋아하는 잡채, 도윤이가 어렸을 때부터 즐겨 먹던 소불고기. 여보, 도윤이네 정말 안 온대? 그러게. 회사 일이 급하다니까 뭐라 할 수 있겠나. 하지만 속으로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회사 일? 추석 당일에? 그 순간 핸드폰으로 도윤이의 인스타그램 스토리가 올라왔습니다. 손자 지훈이가 한복을 입고 웃고 있는 사진. 배경에는 분명히 집 안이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거짓말이었구나. 처음은 아니었지만 이번에는 유독 가슴이 쓰렸습니다. 다음 날 오후 저와 아내는 큰 보따리를 들고 아들 집 앞에 섰습니다. 갈비찜, 나물, 송편. 삼 일 밤낮을 세워 만든 음식들이었습니다. 천이백오 호 앞에 서자 안에서 분명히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의 웃음소리, 티비 소리가 희미하게나마. 저는 아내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둘 다 같은 생각이었죠. 초인종을 눌러봤습니다. 띵동, 띵동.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눌렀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그때 안에서 들리던 티비 소리가 갑자기 뚝 끊겼습니다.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도윤아, 아빠다. 문 너머로 작은 발걸음 소리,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전화를 걸었죠. 어머님? 아, 저희 지금 외출했어요. 아까부터 없었는데. 그건 아마 아랫집 소리일 거예요. 아, 그래. 그럼 반찬은 어떻게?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들어오면 가져갈게요. 통화를 끊고 보니 안에서 다시 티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떠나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요. 경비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아내는 한참을 말이 없다가 여보, 우리가 그렇게까지 미운 부모인가요? 손자 얼굴 한번 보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날 밤 아내는 흐느끼며 잠들었습니다. 저 역시 잠이 오지 않았어요. 뒤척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아들 결혼할 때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뭐가 부족했나? 며칠 후 자동차 보험 갱신 시기가 되었습니다. 늘 아들이 해주던 일이라 전화를 걸었죠. 도윤아, 아버지 자동차 보험 갱신해줘야겠다. 내일까지 넣어야 한다니까 꼭 부탁한다. 아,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처리할게요. 고맙다, 아들. 통화를 끊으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희미한 목소리들이 들려왔어요. 또 아버지야? 언제까지 저런 거 다 해줘야 돼? 그러게. 보험이면 보험, 은행일이면 은행일. 맨날 시켜. 집도 우리 이름으로 바꿔준다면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차도 그렇고. 다음에 만날 때 힘들어 보이는 척 더 하자. 그래야 큰 아파트, 외제차 얘기 꺼내실 거야. 그 순간 제 심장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삼십육 년 교직 생활 동안 수많은 학생들의 거짓말을 들어봤지만 내 자식 입에서 나오는 이런 말은 처음이었습니다. 전화기를 든 손이 떨렸습니다. 도윤아? 아, 아버지. 아직 안 끊으셨어요? 저, 저희 지금 나가려던 참이어서. 아, 그래. 그럼 보험 일 부탁한다. 네, 걱정 마세요. 전화를 끊고 나서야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내 아들이 나를 이용하고 있었구나. 하지만 그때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든 아내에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상처받을지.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짐했죠. 확실히 알아보자. 정말 우리 아들이 그런 아이인지. 다음 주말 아들 부부를 저희 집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오랜만에 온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을 보니 예전 같지 않더군요. 아버지, 어떻게 지내세요? 그저 그렇지. 도윤아, 지훈이는? 아이 할머니 댁에 맡겨뒀어요. 아무래도 어른들끼리 얘기할 것도 있고. 어른들끼리 얘기할 거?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걸까요? 식사를 하며 자연스럽게 화제를 꺼냈습니다.
지훈이도 이제 다섯 살인데 현재 집이 좀 좁지 않나? 순간 아들 부부의 눈빛이 번쩍 달라졌습니다. 아, 그게 사실 요즘 고민이 많아요. 삼십사 평인데 지훈이가 크니까 방이 부족해서요. 거짓말이 시작됐구나 싶었습니다. 지난번 전화 통화가 떠올랐거든요. 그래. 그럼 내년쯤 큰 아파트로 옮겨야겠네. 오십 평 정도는 돼야 지훈이가 뛰어놀 수 있을 테고. 하지만 아버지, 요즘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강남 오십 평이면 최소 이십억은. 걱정 마라. 아버지가 다 해결해 줄게. 집도 바꿔주고 차도 외제차로 바꿔주마. 그 순간 두 사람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마치 복권에 당첨된 사람 같았어요. 정, 정말이세요? 내 아들인데 못해줄 게 뭐 있겠나? 다만 시간은 좀 걸릴 거야. 집을 처분하고 준비하는데. 아버님, 정말 감사해요. 그날 밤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집을 팔 건가요? 이 집에서 삼십 년을 살았는데. 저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놈들이 기대에 한껏 부풀어 있을 때, 그때 정신을 차리게 해줄 거다. 무슨 뜻이에요? 곧 알게 될 거야. 우리 아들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한 달 후 다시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엔 아들 부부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아버지, 이번 추석엔 저희가 갈게요. 지훈이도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어 해요. 드디어 때가 왔구나 싶었습니다. 할아버지, 어, 우리 지훈이 컸네, 많이 컸어. 손자를 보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결심한 일이었죠. 식사 중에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님, 멸치볶음 정말 맛있어요. 지난번에 가져다 주신 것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기다린 순간이요. 지난번? 언제 말이냐? 저번 추석 다음 날 경비실에 맡겨주신. 아, 그때 말이구나. 그런데 윤정아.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그때 멸치볶음을 만든 적이 없다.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예. 지난 추석 때 가져간 반찬에 멸치볶음은 없었어. 당신이 맛있게 먹었다는 그 멸치볶음. 도대체 누가 만든 거지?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 그게. 아버지. 그때 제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들어볼까? 휴대폰에서 녹음 파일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아버지야? 언제까지 저런 거 다 해줘야 돼? 집도 우리 이름으로 바꿔준다면서? 차도 그렇고. 다음에는 힘들어 보이는 척 더 하자. 그 순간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에서 모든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아, 아버지. 그건 삼십육 년간 교단에 서면서 수많은 거짓말을 들어봤다. 하지만 내 자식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이 가장 듣기 힘들더구나. 며느리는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내가 죽을 때까지 너희들을 위해 살 줄 알았지? 집도 돈도 모든 걸 다 줄 줄 알았고. 아버지, 저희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다시 기회를. 기회? 이미 너희는 기회를 버렸다. 부모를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용만 하려 했으니까. 저는 차갑게 선언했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들과는 남남이다. 집도 차도 용돈도 그 어떤 것도 기대하지 마라. 할아버지, 왜 화났어? 손자의 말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지훈아, 할아버지가 미안하다. 그리고 저와 아내는 등을 돌렸습니다. 뒤에서 들리는 울음소리를 애써 외면하며 그 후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결국 처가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억짜리 강남 아파트는커녕 지금 살던 전세집마저 빼야 했거든요. 제가 보증을 서준 전세금이었으니까요. 가끔 아파트 단지를 걸으며 다른 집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면 지훈이가 그립기도 합니다. 하지만 배은망덕한 부모 밑에서 자라는 손자를 보는 것보다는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어느 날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후회 안 해요? 그래도 우리 혈육인데. 혈육이라고 다 가족인 건 아니야. 존중이 없는 곳에 진짜 사랑은 없어. 그래도 손자는 지훈이를 사랑하니까 더 그래야 하는 거야. 부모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 할아버지가 거기에 힘을 보탤 순 없지. 요즘 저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홀로 계신 어르신들 도시락 배달을 해드리거든요. 그분들이 진짜 가족 같은 따뜻함을 주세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챙겨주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마워요. 진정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는 도윤이한테서 문자가 왔어요. 아버지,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지훈이가 할아버지 찾아요. 하지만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진심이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 또 다른 계산일 뿐이라는 걸. 때로는 사랑한다는 것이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일 때도 있습니다. 아픔을 주더라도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것. 그것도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요? 저는 이렇게 다짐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끝이 없다고요? 아니에요. 존중이 없는 곳에 사랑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용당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아들과 며느리를 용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처럼 단호하게 관계를 끊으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함께 나눠보아요. 우리 모두가 진정한 가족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삶의 한 장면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댓글로 잘 들었습니다. 남겨주시면 저희 마음에도 따뜻한 등불이 켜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마디가 새벽인생극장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